안녕하세요. 동천역이랑 가까운 아파트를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여기는 동천역까지 한 오 분 거리 위치해 있는 백 세대 좀 안 되는 아파트인데요. 여기는 실입주금 일억 정도만 있으시면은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. 사실 대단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관리비가 좀 적게 나와서 많이 선호들 하시는데, 여기는 대단지는 아니지만 관리비가 적게 나오는 아파트입니다. 관리비가 적게 나온 이유는요, 에너지 효율 등급이 일 플러스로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대단지는 아니어도 관리비 걱정은 전혀 없으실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여기는 바로 그 주차장 입구거든요. 여기가 아마 세대당 일 점 사 대 정도 아마 될 거예요. 그래서 넉넉한 주차 공간을 아마 볼 수 있으실 것 같고, 그리고 저 뒤쪽에 역시 아, 아파트 보이세요? 저게 이십이 년 된 아파트라고 합니다. 예, 근데 저기가 아마 이십 평대 분양 가격이 있는데 그게 한 칠억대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, 저희도 사실 이십 평대가 칠억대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십이 년 전 아파트와 저희 신축 아파트 가격이 똑같은 거예요. 그리고 가장 걱정하시는 게 이제 즉시 입주다 보니까 잔금 유예가 되게 걱정 많이 되실 거예요. 저희가 이 년간 무이자로 그 잔금 유예를 드립니다. 그래서 일억 원대에 즉시 입주가 가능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, 가장 큰 건 그거죠. 강남까지 이십 분대 거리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왜냐하면 신분당선이 개통됐기 때문에 강남까지 거리가 정말 가깝다. 그리고 판교도 팔 분 거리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제 공동현관이거든요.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보여드릴 곳은 여기 팔일 타입이라고 합니다. 현관이 이제 꺾여 있어요. 기역자로 쭉 들어가면 이제 방이 첫 번째 보일 거예요. 창이 커요. 창이 크고 저기 위에 에어컨이 있을 거예요. 저거 다 무상으로 드립니다. 그 다음에 붙박이장인데 요것도 다 드리는 거예요. 저 에어컨 드리고 이 붙박이장 싹 다. 그리고 이제 방문 지나가 보면은 공용 욕실입니다. 뭐 타일부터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장점이 주방입니다. 주방. 주방이 상당히 안쪽으로 깊게 나와 있어요. 보시면 얘가 육 인용 지금 식탁을 놨는데 공간이 지금 상당히 많이 남죠. 그리고 여기가 대박인 건 우측에 냉장고, 김치냉장고 다 무료로 드립니다. 거의 뭐 풀 옵션이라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가 디귿자형 주방인데 색감부터 좀 깔끔하게 잘 나왔죠. 어, 여긴 다용도실입니다. 저 보이시면은 세탁기랑 건조기 보이시죠? 저거 다 무상으로 드립니다. 이제 거실을 좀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도 상당히 좀 큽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바로 그 안방이 좀 붙어 있어요. 구조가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지금 이제 여기 문을 열어보면 뭐냐면 여기가 바로 요렇게 좀 부대수심이 되어 있네요. 부부 욕실도 보여드릴게요. 샤워실이 여긴 따로 되어 있고 뭐 작지 않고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 내부 구조 보여드렸고, 여기는 지금 실입주 금액이 일억대 정도 있으시면은 즉시 입주가 가능하세요. 그리고 여기는 후 분양이다 보니까 잔금 유예를 이 년간 드립니다. 요즘에 그 금리 때문에 이자가 많이 비싸잖아요.
저희는 무이자로 드리니까 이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닌가 싶네요. 보니까 판교, 강남 뭐 이런데 일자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사는 거 정말 추천을 좀 드리고, 여기는 지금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 가능하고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. 주말이라든가 평일 언제든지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저희가 자세한 상담 해 드릴 수 있고 좋은 동호수 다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